건강한 음식과 운동은 잡지에서 나오는 멋진 몸매를 가꾸는 데 완벽한 조합이다. 비만 치료에 정형화된 인기 있는 기적과도 같은 식단과 군살을 빼주는 제품은 이제 효과가 없다는 사실을 알 것이다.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이 어려울 수 있지만 몸매를 가꾸고 건강 증진에도 많은 이점을 제공한다. 또한 운동과 식이요법의 균형을 유지하 사람들은 항상 만족스럽고 꾸준히 지속하는 결과를 경험한다. 아름다운 몸매를 목표로 삼고 몸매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싶다면 반드시 지켜야 할 식단과 운동에 관해 자세히 알아보자. 멋진 몸매를 가꾸는 데 핵심적인 음식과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식습관은 건강한 신체를 가꾸는 결정적인 요인이다. 필요한 영양분을 섭취해서 신진대사와 소화계 활동 같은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줄 수 있다. 따라서 균형 잡힌 식단을 선택하고 칼로리를 조절하며 일일 필수 영양분 섭취를 확인하는 것이 편리하다. 극단적인 식이요법을 따르면 안 되는 이유는 짧은 시간 동안 빠진 살이 다시 돌아오게 만드는 요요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이다. 또한 필수 영양분 부족으로 특수한 질병이 있는 사람들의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 균형 잡힌 식단을 지키는 방법. 균형 잡힌 식단은 신체의 필수적인 다량 영양소와 미량 영양소의 적절한 조합을 토대로 한다. 전반적으로 개인의 건강 상태, 체중 및 생활 방식을 고려해서 짜야 하며 주된 특징은 다음과 같다. 다양하고 건강한 음식의 조합. 하루에 오에서 육 회 소식하기. 정해진 식사 시간 지키기. 포화 지방, 트랜스 지방, 설탕과 나트륨 섭취량을 줄이거나 먹지 않기. 일일 필 요량의 이십오 퍼센트의 칼로리를 포함한 완전한 아침 식사 먹기. 과일, 채소, 통곡물을 많이 섭취하기. 물과 건강한 주스, 차 등을 매일 마시기. 기름에 튀기는 대신 찌거나 오븐에 굽는 것과 같은 건강한 요리법 사용하기. 신체 운동 연구에 따르면 식이요법을 보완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스포츠 활동이라고 한다. 실제로 건강한 식단과 운동을 병행하면 체중 감량이 빠르게 되며 심신의 행복감이 높아질 것이다. 신체 운동은 체, 지방 제거의 가장 효과적인 습관이다. 매일 운동하면 에너지 소비량이 많아지고 몸매가 다듬어지며 신체의 주요 기관의 기능이 최적화된다. 마요 클리닉에서는 유산소 운동이 칼로리를 태우는데 가장 효과적이라고 말한다. 그렇지만 전반적으로는 무산소 운동 또는 근육 강화 활동과 병행하는 것이 이상적이다. 신체 운동을 시작하는 방법. 부족 한 시간과 다양한 직업은 신체 운동을 정기적으로 하지 못하는 핑계가 된다. 많은 사람이 오로지 헬스장에서 운동해야만 혜택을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한다. 생활 방식에 운동하는 습관을 더할 방법은 많다. 전문적인 장비나 너무 많은 시간을 쓰지 않아도 된다. 하루 이십에서 삼십 분만 투자해도 살을 빼고 몸매를 개선하는 데 충분하다. 아침에 일어나서 활동을 시작하기 직전에 운동할 수 있다.
헬스장도 좋지만 집이나 공공장소에 서도 할 수 있는 다양한 운동이 있다. 필라테스, 요가, 줌바 또는 달리기로도 운동의 이점을 누릴 수 있다. 휴식은 만점짜리 몸매를 위한 보완책 만점짜리 또는 잡지에서 나오는 몸매를 가꾸려면 음식과 운동의 이점을 보완하는 휴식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건강한 생활 습관에는 숙면을 취하고 휴식하는 지침이 반드시 포함한다. 모든 신체 활동은 극단적으로 해서는 안 된다. 매일 몹시 힘든 일정을 수행하는 것은 좋지 않다. 매일 운동할 생각이라면 일주일에 일에서 이 회는 강도가 약한 운동을 한다. 하루에 깨지 않고 최소한 일곱 시간을 자야 한다. 수면 시간이 부족하면 체중 증가를 촉진하고 에너지 수치를 낮추며 집중력이 저하한다. 날씬하고 건강한 멋진 몸매를 원한다면 극단적인 방법은 쓰지 않는다. 간단한 생활 습관을 바꿔서 효과적으로 원하는 몸매를 가꾸도록 하자.